굴단 그 상대는 굴단.
얘 아까 만났었는데. 아닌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안 만났네. 뭐지? 없네. 어제 만났었나? 아! 밀어져 있는 이렇게 잡힌 게 나쁜 건 아닌데 <laughs> 앞에서 일단 버텨야 될 거 아니야. 버틸 카드를 이런 걸 주란 말이야. 고마워요. 나이스. 더는 왁스로 머리 안 올려도 좋겠다. 알아서 올라가네. 편하죠. 일단 왁스로 올릴 일이 없긴 한데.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와, 미쳤어. 핸드 완전 나이스.
나 책 가져간다.
완전 나이스.
종말이 다가온다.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달달. 이겼다, 이겼다. 이제 burrow 한번 타볼까?
무슨 일이지?
난 천천히 생명력 전환이나 누르면서 얘랑 한번 게임이나 해봐야겠다. 아이고, 졸개 멋있는 거 내시네요.
그들도 날 섬기겠지.
군주뿅?
<laughs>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
졸개 혼합물 내지 마세요. 이거 불순물입니다. 어떤 불순물? 느조스라는 갓카드에서 이런 불순물이 나오면 안 돼요. 정제해. 내가 느조스를 냈을 때는 최소한 보물상자가 나와야 되는 거야. 보물상자, 공허군주 이런 애들만 낼 수 있게 지금 정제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그래, 좋아. 이제
얘는 졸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덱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
이게 하수인의 그 급이 달라요. 급이. 딱 산악거인 하나 얹어줘. 요 정도만. 저거 치지 마. 내가 먼저 칠 필요 하나도 없어. 먼저 치면 손해보는 게임이야. 좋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전 여기서부터 탈진 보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핸드가 이만큼이나 좋기 때문에. 뭐야, 컨트롤인가 근데? 공허군주 두 번 나왔으면 이거는 큐브라고 생각하긴 좀 힘든데.
가장 중요한 미덕은 인내심.
아, 큐브네? 뭐야? 큐브네? 아, 이거 좀 성가신데. 생명전환을 눌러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서가 나오면 사서 주문석으로 얘만 잘라줘도 되고. 아, 잠깐만. 다른 수는 뭐가 없을까? 생각을 해보자. 이걸로 갔을 때는 어차피 이걸로는 얘를 못 잡으니까 의미가. 아, 아니다. 이러면은
던님 안녕하세요. 이나님 방송에서 왔어요. 물결표 방금 이나님 롤 자유랭 승급해드리고 왔습니다. 던님도 자야로 어여 이나님 캐리해드리세요. 물결표 시옥시옥시옥.
요렇게 하자. 요러면 되는 것 같아. 더 할 필요가 없다. 탭은 할만한 것 같아요. 그냥 맞춰가도 되니까. 선탭 하는 게 낫긴 했겠다. 그러니까 이거 깨놓으면 움브라로 복사할 애가 없어. 예, 고맙습니다. 저 근데 롤 잘 못해요. 좀 글러 먹은 것 같아요. 저 제 손가락을 잘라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들고 있어요.
부작용?
상관없죠.
걱정하지 마.
저런 거 완전 불순물이죠. 얘 지금 생명력 전환하고 있죠. 난리 났죠. 이제 막 핸드에 모독 지불 같은 거 있는데 얘는 남기고 싶고 욕심에 욕심에 욕심까지 가고 있지만 막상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그래서 주문석을 써버리는. 군주가 일단은 다 나왔기 때문에 그냥 딱 요렇게. 저쪽은 근데 산 걸 하나도 안 쓰긴 했어. 그러니까 정말 극후반 싸움에 갔을 때에는 저쪽이 그거 하나는 유리해요. 졸개를 냈기 때문에 이제 탈진은 엄청나게 앞서고 있는데, 배우자 여기 뺀다고? 주문석? 주문석 지불이야?
템 뭐야? 모독이야? 아하. 아, 하 그렇구나. 아, 하 그렇구나. 거나 말거나. 파멸소병 나오지 마라 제발. 오케이. 파멸의 연장.
종말이 다가온다.
가만히 있어. 여기서부터 나는 숨을 쉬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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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어, 숨을 쉬어. 좋아. 호흡 좋았어. 굴단 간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네 마법은 소용없다.
아.
종말이 다가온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먼저 굴단 하고 싶다. 너 손 내밀지 마라. 오케이. 너 그래. 8장, 나 12장. 오케이. 들어와. 굴단 들어와. 느조스? 에휴, 이런 불순물 덩어리들. 아, 근데 느조스 아프긴 아프다. 아파. 아프긴 아파.
피와 어둠으로 맺은
제발 군주 2개. 나 이거 맨날 군주 하나 나오는데 제발 2개 나와주세요. 그래. 아, 나 이거 진짜 맨날 운이 없어가지고 맨날 욕한단 말이야. 나만 운 없어. 그러면 안 돼. 어떻게 그래. 어떻게 맨날 나는 군주 하나 나온다고. 이 말이 안 된다고. 뭔 노잼이에요, 노잼은. 개꿀잼이구만. 여기서 파멸소병 몇 개나 나올라나. 하나가 나오긴 나오나? 안 나올 수도 있어, 아예. 나오네.
누가 감히 너를
이러고 지불하려나 보다. 상자서야? 와, 이게 나오네.
별로 없어.
5. 5가 없나? 5? 1, 2, 3, 영능 치면 4. 하, 5가 없네, 5.
판단할 게 너무
느조스보다 죽기 먼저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 그러고 나서 느조스 내야 공허군주가 더 많이 나가죠. 아저씨는 왜 누가감이 안 나와요? 저 누가감이 대개 2장 있어요.
허기가 지는군.
오, 아, 5를 만들기 어려워.
굶주림을 참을 수 없다.
그냥 이걸 내야 되나?
허기가
보자고? 아, 걱정하지 마.
그냥 이렇게 해놓자. 그러니까 이러면은 상대가 여기서 이걸 또 상자 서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딱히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다음 턴에 느조스로 막을 정도의 양은 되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군주를 좀 미리 죽여놓고 싶었어요. 근데 상자 탈달함 하면 그게 좀 껄끄러울 수는 있겠다. 상자 탈달함은 좀 빡센 거라서
필멸자들아, 두려움으로 몸부림쳐라.
좀 빡세긴 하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더나.
잠시만요. 나 얘만 막으면 되거든. 이게 죽을 것 같진 않은데. 모독각이 한 번에 나올 수가 있나? 모르겠어. 지금 내가 생각을 못했는데 우선 영능으로 먼저 깬 다음에 요거에 뭐 침묵을 걸면서 갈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보고 싶었지만 지금 그러고 지부를 썼다. 만약에 지부를 썼다. 그러면은 5에 얘까지 해서 9D를 맞겠지. 배우자야? 엄청 아끼면서 가는 거야?
시간이 별로 없어.
그래. 해봐, 해봐, 해봐. 둠가드가 센지 공허 군주가 센지 해보자. 들어와. 나 이거 까면서 정리하면 돼. 괜찮아. 잠깐만. 탈다람. 킬각 나오나? 치고 치고
허기가 지는군.
탈다람 서약.
잠깐, 11에 탈다람 서약 10. 아, 잠깐만. 이거 두 개 치고 11에 탈다람 서약하면 21이지. 21에
굶주림을 참을 수 없다.
나오나? 자리가 없는데, 자리가? 이거 탈다람 배우자 이거는 자리가 없고. 아, 그러면은
이번에 좀 따끔할 거야.
야야야야. 아, 이 서약 못했네. 탈다람 지불 영능하면 딱댐이라고? 탈다람 지불 영능하면 탈다람 지불해. 그러면 9에 5, 14에 14에 10, 24에.
뭐가 좋을?
이거 4힐 있었잖아. 혼합물 4힐 있었고. 딜 안 나오지 않았나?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혼합물 때문에 지금 계산하고 있었단 말이야, 계속. 그러니까 혼합물 때문에 지금 자리가 하나 더 먹었었고, 그리고 탈다람 배우자 하면서 이거 서약 때문에 자리도 애매해서 나는 그거 보고 있었는데 그게 있었나?
카드가 시간이 별로 없어.
일단 내가 이거는 서약은 안 하는 게 나았던 것 같은데 영능은 쳤어야 됐다.
나 책 가져간다.
카드가 다 떨어졌어.
뭐지? 상대 멘탈 나간 것 같아. 아, 이게 계산 빨리 해야 돼. 그래가지고 할라 그러면.
이번뿐이다.
야, 이거 복귀해봐. 그래, 야, 복귀해봐. 하도 답답해서 안 되겠다, 야. 아니, 님들 다시 보기를 한번 킬각 보세요, 그래. 뭐 묘수풀이도 아니고.
기다려봐. 그 장면 틀어줄게. 자, 잠깐만. <laughs> 요거거든, 요거. 야, 이거. 자, 봐봐. 여기에서 혼합물을 지불을 쓰면은 29잖아. 체력 29야. 필드에 14. 지불 쓰면 6마나. 그러면은 탈다람 저거 서약에 영능하면 10에 13, 13에 14, 27. 2댐 부족하네. 어? 14, 3, 13은 어디서 나온 거야? 14, 3, 13이 어디서 나온 건데? 지불하면 체력 29라니까요. 탈다람 지불. 탈다람 지불해도 뭐 3마나 플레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탈다람 서약 영능이랑 뭐 똑같은 거잖아요, 그거는. 어차피. 아, 혼합물 서약? 아니, 나 혼합물 서약은, 아, 혼합물 서약하면 그래 29 나오네. 아, 혼합물 서약에 탈다람 지불한다고? 혼합물 서약을 먼저 한 다음에 탈다람 복사하고 지불 영능 30딜 14에 10, 16. 맞네. 야, 인정. 그래, 미안하다. 내가 1분 30초 안에 근데 그게 안 보였다. 하... 놀랍다. 야. 아니, 그래. 복귀하면 나오지, 복귀하면. <laughs> 킬각 맞았잖아요. 와, 킬각을 맞췄다. 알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상품은 없습니다.
골다.
아니, 집단지성으로 하지 말자고 제발 부탁이니까. 2900명 중에 그래, 10명이 봤어도 그걸 랭크에서 하는 사람이 중요한 거라니까. <laughs> 그래, 축하드립니다. 돌크리트 장학생에 등록되셨어요. 예. <laughs>
나 책 가져간다.
칼라로 연결돼 있대. <laughs> 아, 그럼 대회 때 칼라 연결하시든가요. 뽑아가. 이거 뽑아가. <laughs> 아이디 수사해야 함. 인정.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